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한 번 더 인사 나누면 좋겠는데요. 그 은혜 주신 주님만 따라갑시다. 그 은혜 주신 주님만 따라갑시다. 우리 교회는 삼일절을 기념하면, 기념하여서 삼일절을 앞두고 삼일절 기념 예배를 수요일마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삼일절이 이제 겹쳐서 동일하게 수요일에 이제 삼일절을 정확하게 지켰는데요. 오늘은 삼일절 좀 앞두고 수요일에 삼일절을 기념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삼일절은 저희가 이렇게 예배로는 지금 올려드리고 있지만 사실 민족의 아픔이 서려 있는 기념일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삼일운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나라의 상황을 기억하시리라 생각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세계를 집어삼키고자 했던 두 나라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독일이고 하나는 잘 아시는 일본입니다. 네, 일본은 당시 전체주의 혹은 제국주의 정신을 가지고 일본 제국을 형성하여서 세계를 침략하고 그 희생양 중에 하나로서 우리나라가 가슴 아픈 피해를 당했었습니다. 일본은 옛적부터 그 대륙으로 진출하고자 하는 야망이 역사학자들의 입을 통해서 들어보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때 이미 우리나라를 침략한 적이 있었지요. 일본이 이렇게 통일된 모습으로 되어 있지 않다가 통일되어서 힘이 하나로 모였을 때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때도 마찬가지로 일본은 우리나라를 침략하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대륙에 있는 중국, 또 중국을 넘어서 동남아시아에 있는 여러 국가들, 그리고 해상이 유리한 만큼 여러 섬나라와 또 영토들을 침략하고 점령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일본 제국의 욕심을, 그 욕심 때문에, 그 욕심으로 인한 폭력 때문에 당시에 수많은 나라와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하고 또 치욕스러운 일을 당하고 큰 고통을 당했었습니다. 그렇게 자기 욕심으로 폭력을 일삼던 일본의 모습은 우리나라를 식민 통치할 때도 그대로 드러났었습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여러 영토를 차지하려고 전쟁을 벌인 만큼 물자가 많이 필요했었습니다. 그 물자를 당연히 자기가 정념하고 있던 우리나라에서 당연하다듯이 수탈해 갔습니다. 그래서 곡식을 가져가는 한편 여러 물자들 또 쇠붙이들을 많이 착취해 갔었습니다. 토지 조사 사업을 통해서 토지를 다 파악한 뒤에 약탈을 감행하기도 했고요. 또 헌병 경찰제를 통해서 경찰, 경찰들을 통해 무단 통치를 실행하고 사람들을 억압하고 또 민족 차별 정책과 종교 단체들에 대한 탄압도 많이 감행했었습니다. 어, 이런 여러 모습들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다스림을 따르지 않는 죄인의 흔하고도 일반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자기 중심성만 아주 강하게 남아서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혹은 다른 국가는 생각할 겨를이 없는 겁니다. 일본 제국의 경우에는 자기 집단, 제국인 자기 나라, 자기 국민만의 안위와 욕심을 위해서 다른 모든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미쳤던 모습이 옛 역사에서, 옛 역사를 통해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다른 이들의 권리나 이권 그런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심지어 건강과 생명까지 앗아가면서 자기 자신을 채우려고 하는 모습이 바로 죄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오직 아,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그 죄가 더 나아가 잉태하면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끊어지게 하는 죄는 하나님과 끊어지게 하기 때문에 생명을 잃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무서운 점은 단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영원한 생명을 잃었다만이 아니라 그런 인간이 죄를 실행하면서 이 현실에서도 물리적으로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행하여서 자기 자신을 채울 때 다른 사람들에게 해악을 끼치고 실제로 전쟁의 많은 참상에서 드러나듯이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뺏어가는 것이 자기 자신을 위한 삶을 사는 인간의 죄악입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서 자기를 채우는 것이 죄가 가진 악한 속성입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사셨던 분이 있습니다. 의인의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주신 분이 한 분 계시는데 다들 잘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누구시지요? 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다스림을 그 누구보다도 잘 따르고 순종하면서 자기 삶으로 보여주셨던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예수님은 어떻게 행동하셨었나요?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영광까지도 다 버리고 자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희생하고 내어주어서 다른 사람들을 살렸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다스림은 바로 이런 다스림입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힘으로 죄대로 심판하셔도 하나님은 무죄하시고 공평하시고 정의로우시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대신 달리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를 공의로 세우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다스림을 온전히 따르셨던 예수님은 이 땅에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말이 아니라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말을 타고 승전하는 왕이나 개선 장군처럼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잡히실 때 이런 모습을 보이셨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일에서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잡혀가실 때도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셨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법대로 십자가를 이루려 하셨습니다. 옆에 있던 제자가 그 예수님을 지키려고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잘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귀를 그 자리에서 곧바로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제자에게는 칼을 집어넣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한 행동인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 당시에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다스림은 평화였습니다. 마치 이사야서에서 말씀하듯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순순히 끌려가는 양처럼 끌려가시면서 이 땅에 평화를 주시려고 자기 자신은 희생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우리 홍광의 성도님들, 주님의 부름을 받았다면 우리는 주님의 제자일 것입니다. 제자로서 우리는 어떤 삶의 방향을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너무 예, 예가 명확해서 판단하기 쉬우시죠? 여기에서는 일본 제국처럼 갈 것이냐, 예수님처럼 갈 것이냐. 저희가 설, 선택해야 할 길은 명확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만들어질 때부터 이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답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따라서 세상을 다스리라는 명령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삶의 한 방법일 것입니다. 야고보서가 말하듯이 욕심이 커지면 죄, 죄악을 낳고 또 사망을 낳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어긋나는 모든 죄악과 욕심에 저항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죄와 자기 욕심에 저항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도록 자기를 쳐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악한 제국처럼 우리도 언제 변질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을 겁니다. 지혜를 담은, 지혜를 담은 잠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아멘. 우리는 우리 마음을 지켜서 욕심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불쑥불쑥 올라오는 그 욕심이 잠깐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계속 우리 마음에 머물러서 죄악이 되지는 않도록 해야 됩니다. 혹여라도 죄악이 됐다면 그 즉시 하나님께 돌아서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 어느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해하거나 내 자신을 해할지 모릅니다. 그것이 사망으로 해악으로 흐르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다스려야 합니다. 내 자신을 다스리고 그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내 이웃을, 내 가정을, 내가 속한 단체와 모임을, 또 우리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 어, 하나님의 다스림을 따라 사는 공동체가 되도록 섬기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종교인들과 연합하긴 했지만 삼일운동의 중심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민족대표 삼십삼 인으로 보면은 그 중에 열여섯 분의 기독교인이 있었고, 어, 요즘 역사학계에서는 사십팔 인으로도 보는데요. 사십팔 인으로 봐도 스물여섯 명이 당시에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기독교인 인구가 당시에 분명히 많지 않았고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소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절반에 가까운 그리스도인들이 이 자리에 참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움직인 삼일운동은 정말 평화적으로 비폭력으로 진행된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욕심이 가득한 악에 저항하며 나아갔던 사람들은 그들과 똑같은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똑같이 욕심과 폭력이 아니라 평화적인 만세운동으로 세계의 평화를 알리고 우리나라의 자유를 선포하고 해방되도록 움직였습니다. 오늘 낭독될 독립선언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지 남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다. 제국의 욕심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도 마치 일본 제국처럼 남을 파괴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절대 아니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독립선언서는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할 일이라고 선언하면서 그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이 독립선언서의 뒷부분에는 세 가지 약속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그곳에서 다음의 문장이 등장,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독립선언은 정의, 인도, 생존, 번영을 위한 민족의 요구니 오직 자유로운 정신을 드날릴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거대한 악에 대항했던 운동이 얼마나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려 했는지 우리는 이 글귀를, 글귀들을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우리 민족이 싸웠는지, 무엇을 위해 삼일운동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정의, 인도, 생존, 그리고 자유를 위해 싸웠습니다. 자기를 돌아, 돌보지 않는 사람은 자기 감정 그대로 다른 사람을 학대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독립선언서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고 우리 민족 스스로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고통받는 민족을 위해 이런 정신으로 싸웠던 그 운동의 한 자리, 거의 절반에 가까운 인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랐던 사람들이었고 그 운동을 주요하게 이끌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의 시간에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홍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먼저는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처음에 인사 나눴듯 우리 하나님을 고백하고 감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나라가 지금에 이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도 평화를 지향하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지향하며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기억하며 내 안의 욕심과 싸우고 세상에 만연한 악을 인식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다스림을 따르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특히 세상에 볼 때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없다면 옛 일본 제국이 만행을 저질렀듯이 욕심을 따라서 다툼과 전쟁이 얼마나 많이 벌어졌을지 우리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평화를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복음이 계속 퍼져가고 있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계속 존재하지만 여전히 평화를 갈망하고 폭력을 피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있습니다. 전쟁으로 고통을 겪는가 하면 무기로 치르는 전쟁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죄로 인해서 크고 작은 아픔이 가정이나 학교나 여러 공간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야고보서가 말하듯 먼저 우리 자신을 살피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세상을 향해 그 예수님과 함께 걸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필요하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가 필요한 곳이 지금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우리를 보내실 줄로 믿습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복음입니다. 삼일운동 가운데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나아갔듯이 우리는 그 마음을 기억하면서, 역사를 기억하면서 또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일절을 기념하면서 우리 민족과 세상에 고통을 주었던 욕심과 악을 잊지 말고 또한 동시에 비폭력 평화로 진행된 삼일 만세운동에 담긴 정신을 함께 기억합시다. 이 땅에 참 평화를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제자로 더욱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 비폭력 평화운동이었던 삼일운동의 정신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삶을 닮아가게 해달라고 구합시다. 복음으로, 사랑으로 평화를 전하면서 악으로 악을 갚지 않고 주님의 방법으로 욕심과 악에 저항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며 특별히 항존직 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투표에 임하고 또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 모두가 먼저 자기 자신을 십자가 앞에 세우고 욕심을, 욕심을, 욕심에 저항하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섬기는 마음으로 그 모든 시간과 순서에 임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함께 외쳐 부르며 이 제목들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 이 땅에 복음을 주시고 또 복음을 믿는 자들을 사용하셔서 복음을 따르는 자들을 사용하셔서 그 모든 평화운동에 하나님 사람들을 세우시고 보내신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나라의 역사 가운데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믿는 자들이 평화로운 방법으로 그 세상의 모든 악에 맞서며 그 욕심에 저항하도록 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또한 그 역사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우리가 그 정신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오늘날 이 땅 가운데서 평화를 지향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기억하면서 우리가 욕심이, 우리의 욕심이 죄가 되지 않고 그 죄악이 하나님 다른 사람에게 해악이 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또한 세상에 있는 악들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눈으로 바라보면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수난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위한 그 희생을 기억하면서 더욱더 겸비하고 겸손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감사, 간구합니다. 또한 하나님, 항존직 직원 선거를 하나님 진행하, 진행하게 하신 그 모든 은혜에 감사드리며 더욱 우리 자신을 십자가 앞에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앞에 세우기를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가 다른 것 먼저 돌아보지 아니하고 우리 자신을 먼저 하나님 앞에 세우게 하시고 우리 자신의 욕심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정말로 우리 마음으로부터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이 모든 시간과 순서에 임하는 우리 홍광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절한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